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누가복음 사 장, 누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자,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자, 예수님은 우리 이 땅에 오셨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죄로 말미암아 사망, 심판을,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구원자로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나는 하늘에 속했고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을 하러 오신 분이죠. 당시 유대인이 아버지라 하고 하나님이라고 섬기는 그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일을, 뜻을 이루러 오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나를 누구라, 나는 너는 나를 누구라, 누구로, 누구로 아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사 장 일 절에 예수께서 예수님이 <clears throat> 죄에서 구원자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오셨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신 분입니다. 그는 요한복음에서 일 장에 그 하나님의 본체라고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예수께서는 그 예수께서 사람의 몸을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분이 육체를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죠. 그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들 예수, 아들 예수님, 하나님으로 왔다. 너희가 아버지라고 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왔다. 그리고 아버지도 증거하시고 성령도 증거하시고, 내가 어떤 다른 어떤 세계에서 오지 않았고 사람으로부터도 오지 않았고 땅에서 오지 않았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씀은 참 중요하지요. 여러분에게 아버지가 있습니까? 아니면 자녀가 있습니까? 여러분, 나에 속해져 있는 가족, 나에게 속해져 있고 나로 말미암아 왔고, 자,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마귀로부터 온 것도 아니고 다른 우주에서 온 것도 아닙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당시 유대인이 아버지라 하는 여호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예수께서 오셨다는 거죠. 선하신 하나신 하나님, 자, 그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자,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는 것은 예수께서 하나님에게 속했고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너희, 너희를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이시다. 어떤 증명을 해주는 정인, 정인은 아니죠. 증거를 하시는 분이죠. 자, 그럼, 자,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자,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육체를 입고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아야 합니까? 아주 악한 하나님을 거스리고 대적하는 세력, 옛뱀, 사탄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는 망한 세력을 잡은 자. 하나님의 놀랍고 크고 거룩한 세계에 아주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세계가 큰지 우리 육신을 가진 현재 우리로서는 헤아릴 수도 없고 정확하게 알 수도 없습니다. 그 크시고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왜 그 작, 작고 악하고 더러운 아주 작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아야 됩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clears throat> 아주 어렸을 때 저는 산골에서 사, 살았는데, 산에 올라가면 어떤 큰 바위 밑으로 동굴, 작은 어떤 조그만한 어떤, 제 어렸을 땐 좀 커 보였지만 지금 생각하면 너무 작은 동굴이죠. 그때 그 친구들이, 그때 같이 지냈던 친구들, 어린 초등학교, 그때는 국민, 국민학교였죠. <clears throat> 그 친구들과 그 산에 놀러 가서 그 동굴 속에 들어가서 어떤 놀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뭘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동굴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 작은 동굴, 캄캄하고 보이지 않죠. 어슴푸레 보이는 그 동굴, 조그만한 동굴. 예수님께서 이 사망의 세계, 사망의 세력, 마귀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에서 볼 때는 그런 어떤 캄캄한 동굴과 같은 아주 작은 어둠의 세력, 죄의 세력, 망한 세력, 땅, 이 땅, 이 땅에 와서 그 어둠에, 그 작은 동굴에 어떤 세력을 잡은 자, 그의 세력을 마귀가 잡, 잡았다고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어떤 죄의 세력, 사망의 세력에서 왕노릇 하실 필요도 없고 할 수도 없는 분입니다. 그분은 거룩하신 분이고 의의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생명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미 없어지고 망한 세력, 마치 어떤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 우리가 어떤 버리는 쓰레기처럼 쓰레기의 세계, 그 더러운 세력 속에 왕노릇하는 마귀, 이 마귀, 마귀가 마귀에게 왜 예수님이 시험을 받아야 됩니까? 그 세력 속에 누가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세력 속에 있다는 거죠. 그 세력 속에서 마귀와 간음을 하고 그 간음을 하면서 마귀의 욕심을 받아서 어떤 자기 나름의 부자가 되어지고 자색 옷을 입고 그리고 호화로이 마치 행복한 것처럼 죽음의 세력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그 사람들을 그 세력에서 이끌어내기 위해서 이 마귀의 시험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예수님께 마귀가 시험을 하죠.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있고 살아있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자, 많은 사람들을 그 작은 동굴 사망의 세력 이 땅 세상에서 마귀는 인간들을 속이면서 거기서 만족을 찾고 행복을 찾고 어떤 빛을 찾으려고 찾으면 된다라고 속입니다. 사람들을. 그리고 그 속임에 속아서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거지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세계를, 세계의 어떤 중요성보다 먹고 사는데 떡으로 떡, 밥 먹고 사는데 빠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떡만 있으면 어떤 내 인생에 행복이 올 것 같은, 그렇게 마귀가 사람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너희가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자, 하나님이 없는 부분이 너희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깨달아야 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 생명이시고 빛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생명 대신 하나님은 없고 빛, 빛 대신 하나님은 없으면서 너희는 그 떡, 떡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잘 먹고 잘 살고 잘 입고 좋은 집, 좋은 음식, 그리고 좋은 옷, 이 속에서 육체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마귀의 어떤 계략, 인간을 속이는 그런 계략을 없애기 위해서 시험을 받으신 거죠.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이 없었다면 이 마귀의 계략, 어떤 악한 계획, 인간에게 준 어떤 마귀의 뜻, 그 악함을 알 수가 없겠지요. 자, 성령이 <clears throat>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해서 이 신약 성경이 나타났, 나타났고 밝혀졌습니다. 모든 것을 밝힌 거죠. 하나님의 세계, 마귀의 세계, 사람의 세계. 우리가 이 성경을 봄으로 하나님의 세계, 마귀의 세계, 사람의 세계, 너희가 숨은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었고 감추인 것이 알, 알려지지 않을 것이었고, 성령이 오시면 알 수가 있고 볼 수가 있게 된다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오순절 이후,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면서 이 신약 성경이 쓰여지고 보여지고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음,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은. 자, 이 성경을 알므로써 우리가 예수님이 왜 시험을 받아야 했으며 마귀의 어떤 계략, 마귀가 어떻게 사람을 속이면서 사망으로 이끌어가는가. 자, 두 번째 시험이 무엇입니까? 천하만국을 보이고 네가 나에게 절을 하라. 그리하면 내가 원하는 자에게 너에게 주겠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자, 마귀는 사람들을 그 작은 사망의 동굴 안에서 사람들을 천하만국의 어떤 부귀영화, 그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미 썩었고 망, 망한 세상의 부귀영화, 없어지고 사라지고 심판받을 어떤 그런 세상의 영광, 그 세상의 영광을, 영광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그것을 쟁취하고 지어라고, 그것이 성공이고 생명이고 내가 살 수 있는 길이라고 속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험이 뭡니까? 뛰어내려라. 높은 예루살렘 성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지키신다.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이 말씀에, 이 말씀을 사탄의 최고의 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자, 우리는 끊임없이 이 마귀가 주는 이 세 번째 시험, 여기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자, 너무너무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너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면 네가 너를 구원해봐라. 내려와봐라. 십자가에서 너를 살려봐라. 여러분, 예수님이 돌아가셔 죽으셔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죽으셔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마귀는 어떤 그런 어떤 일들, 일들, 일들의 결, 결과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안 살아계시고 어떤 표적, 표적을 통해서 봐봐, 어떤 그 표적이 안 나타나면 하나님이 없고 표적이 나타나면 놀라워하고 표적이 나타나든 안 나타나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그 믿음, 표적의 이전 사항, 우리의 속마음 깊은 곳에 내가 죽든 살든 내가 잘되든 못되든 그 일의 결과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그냥 살아계신 분입니다. 그 믿음을 어떤 일들을 통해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있고 살아있지 않음을 어떤 어떤 확신하고 믿으려고 하는 그 자체가 벌써 불신이지 않습니까? 저 봐라 저 봐라, 저러니까 돌에 맞아 죽지, 저러니까 사고를 당하지, 저러니까 이 세상에서 망하지, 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왜 저렇게 되었나? 하나님이 어디 계셔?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 사람들이 죽고 불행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은 없어. 이런 세계 속으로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의 결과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살아 계신 분이라고. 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려라. 예루살렘 성 꼭대기에서 네가 다치지 않고 죽지 않는다. 뛰어내려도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돌에 부딪혀 다치든 죽든 살았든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마귀는 끊임없이 어떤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라는 거죠. 자, 이 모든 것이 이 사탄이 우리에게 우리를 지배하는 어떤 불순종의 어떤 영, 지혜, 그 사탄의 지혜고 그 지혜의 지혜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악, 악이라고 해, 죄라고 그랬죠. 그 죄의 이끌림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떡으로 이 세상의 부귀영화, 육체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력의 악한 세력의 망한 세력, 이미 심판이 정해져 있고 이미, 이미 심판이 와 있는 이 세상 사망의 세력, 우리가 볼 때는 아주 크게 보이지만 왕노릇하는 사망, 사탄, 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주 더럽고 악한 아주 작은 어떤 세력의 공간이라는 거죠. 이 세력 속에 와서 시험을 육체로 오셔서, 사람의 육체로 오셔서 마귀에게 그 마귀 더럽고 악한 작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보실 때는 아주 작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는 겁니다. 사람의 메시아 하나님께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고 마귀는 이런 악한 자고 라는 것을 우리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일이 있든 없든 하나님은 살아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보이는 세계에서 살아가면서 어떤 판단을 하고 어떤 그 일들이 잘 되어지고 잘 안 되어지고 그런 속에서 판단을 하고 살아가고 어떤 그런 경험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귀신에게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귀신에게 귀신이 더러운 귀신이 들린 사람에게 예수님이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본체가 이미 귀신에게 사로잡혀 있고 죄악에 사로잡혀 있고 사탄에게 사로잡혀 있고 내 자신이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라는 거죠. 제발 좀 잠잠하고 나와라. 여러분, 암이 걸리면 암 걸린 내 살을 잘라내고 버립니다. 암 수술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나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죄에 물들어져 있고 죄로 가득 차 있고 불신으로 가득 차 있는 그 자신이 귀신에게 잠잠하고 제발 나와라. 네가 나오라는 것입니다. 나오고 버리라는 것입니다. 썩었고 이미 죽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형상으로 어떤 입고, 입고 영접을 하라는 거죠. 말씀을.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이십니다. 죄, 죄에서 구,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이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말, 마음을, 말씀을 마음으로 고백하시고 죄에게서 해방받고 사탄에게서 해방받고 그리스도의 성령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삶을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